예, 찾으신 줄 알고 교독해서 봉독하겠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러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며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렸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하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사망 권세 깨뜨리고 마귀 사탄의 권세 깨뜨리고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을 믿습니까? 아멘 한번 크게 합시다. 믿습니까? 예, 기독교만 부활의 종교입니다. 생명과 부활의 종교. 예. 이단들은 어떻습니까? 죽었다가 못 살아나잖아. 예. 문선명도 박태선도 예, 다 죽으면 교주들은 그걸로 끝입니다. 예, 무덤은 있지만 영혼은 지옥불로 떨어지는 거죠. 근데 우리 예수님은 3일 만에 사망 권세 깨뜨리고 무덤이 있기는 있는데 텅 빈 무덤이에요. 공자 무덤, 소크라테스, 그 다음에 마호멧 다 무덤이 있는데 예수님의 무덤도 있기는 있는데 텅 비어 있다 이거죠. 예, 성묘 교회가 있습니다. 성지순례를 가면 주님 무덤이 있는데 교회를 크게 예배당을 지어놨습니다. 거기 가면은 주님의 시신을 눕혔던 자리, 그 다음에 십자가 못 박힌 자리, 무덤이 다 있습니다. 그 무덤을 다 이렇게 쳐다보고, 아, 비어 텅 빈 무덤이구나, 부활하셨구나. 예, 그렇게 우리가 또 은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활의 능력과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설교를 45분에 마쳐요. 그 다음에 단기 선교 같은 보고를 영상으로 또 마이크 잡고 잠시 한 10분가량 고려하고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목을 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부활의 능력과 기쁨.
예, 오늘 첫 번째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다. 그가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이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에게 내가 팔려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되고 3일 만에 내가 다시 살아난다. 이런 말을 제자들에게 몇 번 했습니다. 그 중에서 세 번째 말씀하신 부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20장. 마태복음 20장 다 같이 한번 보십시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몇 번 그래 얘기했는데도 제자들은 믿지를 않아요. 죽으면 죽었지 어떻게 다시 사냐고 이래 생각을 하는 건지. 예, 마태복음 20장 17절부터 19절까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제3일에 살아나리라. 여기에 그 위에 말씀 보세요. 17절 위에 그 작은 제목을 기록해 놨죠. 뭐라 해놨습니까? 죽음과 부활을 세 번째로 이루시다. 제자들에게. 요때가 벌써 세 번째. 첫 번째 얘기해도 신경 안 써. 두 번째 얘기해도 죽었다 살아난다 해도 신경 안 써. 죽는다 그랬는데도 신경을 안 써요. 길거리 가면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면 누가 더 높은 자리에 들어갈까? 그것 때문에 다투면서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깊은 진리의 말씀을 잘 모르고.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그 당시에 로마의 나라의 속박으로 식민지 살고 있었기 때문에 로마의 나라에서 해방시켜서 우리 8.15 독립만세한 것처럼, 그 독립이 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왕이 될 줄 알고 그냥 주님 죽는다 그래도 다시 산다 그래도 왕이 될 줄 알고 서로 높은 자리 들어가려고 제자들이 다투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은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 무덤에 이 안식일날, 안식일 지나고 안식 후 첫날 주일날 아침에 무덤에 갔습니다. 주님의 시신에 뭐 기름을 붓는다든가 어떻게 좀 가보려고 갔습니다. 근데 천사가 나타나서 천사가 돌을 싹 굴리고 돌 위에 딱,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딱 앉아서 형상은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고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군사들이 예수 살아나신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안 지키면 제자들이 지금 시신을 훔쳐가서 살아났다 그러면 혼란스러워지니까 군사들로 하여금 무덤을 지키게 하자 했는데 천사가 내려와서 돌을 굴리고 그 다음에 그의 옷이 빛이 나고 그냥 돌에 딱 앉아 있는데 그 지키던 병사들은 막 기절초풍해가지고 죽은 사람같이 됐다 그랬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또 다른 마리아가 새벽에 가봤더니 이런 역사가 벌어진 거예요. 그 천사가 하는 말이 5절 말씀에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누가? 예수님이 몇 번에 걸쳐서 말씀하셨던 대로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이거예요. 천사가 여인들에게 하신 말씀이. 예. 와, 여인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우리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 들렸다가 주님이 고쳐주셨기 때문에, 사랑의 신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시 사셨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예수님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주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예, 구약 시편 16편에 보면 주께서 인자를 썩지 않게 만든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음부에 내리지 않고 썩지 않게 만든다. 구약 성경 1000년 전에 기록에도 이미 썩지 않고 부활한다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시고, 부활장 고린도전서 15장 부활장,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주님의 부활을 우리가 오늘 부활절 날입니다. 그리고 매주 매주, 매주를 볼 때는 금요일날 십자가 지시고 주일날 살아나시고, 근데 오늘날은 1년 절기 가운데 주님이 십자가 못 박히시고 살아나신 그날 부활절 날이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다. 두 번째, 부활의 능력입니다. 부활의 능력. 부활의 능력은 무엇이냐? 첫 번째 따라하십시다. 마귀의 권세를 이겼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여인의 후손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다 같이 한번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여인의 후손이 예수님입니다. 여인의 후손이 예수님이에요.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통하여 이 땅에 오신 여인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뱀의 머리, 사탄의 머리가 깨진 줄 믿습니다. 깨져도 막 그냥 돌아다녀요. 우리는 깨진 머리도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못 이겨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십자가와 부활의 권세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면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힘이 아니에요. 예수님 힘으로. 그 무당들도 힘이 셉니다. 귀신이 뭐처럼 알아요? 귀신같이 알아. 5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구만. 깜짝 놀래. 오, 어떻게 알지? 얘기도 안 했는데. 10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구만. 잘 알아. 요건 요렇게 과거는 좀 알지만 미래 잘 몰라요. 그리고 망하게 하는 거예요. 망하게. 결국은 자기들 따라가다 망하게 하고 지옥 가게 하는 게 마귀 사탄 점장이 무당이에요. 그리고 무당이 작두침도 친단 말이에요. 문종이 작두에 착 하면 그냥 찢어지는 그런데도 맨발로 올라가서 춤을 춘다니까요. 세상에. 예. 병 칼도 막 팍 던지면 거꾸로 발발 떨면서 서 있어요. 귀신이 붙으니까. 근데 그런 귀신, 마귀 사탄 지옥불에 나중에 다 들어갑니다. 마귀 사탄에게 미혹받은 점장이 무당들, 그 다음에 믿지 않는 모든 자들 다 결국은 마지막 죽고 난 다음에 지옥이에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마귀 사탄의 머리를 깨뜨렸다. 그 다음에 죽음의 권세를 이긴 것입니다. 사실 죽는다는 게 두렵죠. 그러니까 깡패들도 사람 몇 명 죽이고 그냥 돈 뺏고 하던 깡패들, 청송교도소 있다가 이제 사형 당할 때, 교수형을 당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어떤 사람 오줌을 질질 싸 안 돼 그냥. 그리고 걸음을 이렇게 걷는데 사형장으로 가면서 막 빨리 가서 죽어야 되는데 그래 안 가고 반발자국씩 죽는 게 두려워가지고 오줌을 질질 싸면서 엄마 엄마 막 부르면서 말이야. 그렇게 두렵다는 거야, 깡패 두목들이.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죽는다는 것이 무엇이냐? 영혼과 육신의 분리예요. 숨 떨어지면 육체에서 영혼이 쑥 빠져나와서 빛 가운데 천사에게 받들려 천당으로 쫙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성도들은 죽는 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으로 들어가는 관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래서 감옥 안에서 그래도 예수 믿어가지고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한 죄수들은 사형장으로 끌려가면서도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러면서 그리고 판사가 마지막 할 말 없습니까? 하니까 판사님과 검사님과 변호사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나는 이 세상에서 죄를 짓고 그 다음에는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지만 나의 원죄와 자범죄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죄 씻음 받고 나는 오늘 교수형으로 숨이 떨어지는 그 순간에 천국을 갑니다. 오늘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도 저와 마찬가지로 예수님 믿고 천당에서 만나기를 바랍니다. 이상 끝. 그리고 교수형 척 하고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이 두려운 것이 아니라 천국 가는 입성이 되니까 예수님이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육체도 주님 오실 때 다 생명의 부활로 부활되는 겁니다. 사망 권세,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다. 그 다음에 죄의 권세를 이기고, 따라하시겠습니다. 두려움이 변하여 감사와 담대함이 되었다. 제자들 얼마나 두려웠습니까? 막 문 걸어 잠그고 발발 떨고 막 그랬는데 주님이 딱 나타나셔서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움이 변하여 감사가 되고 찬송이 되고, 예, 그래 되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었다. 오늘 성경 말씀, 예, 8절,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막 달려갔다. 이 달려가. 주님 다시 살으니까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두려움이 변하여 감사와 담대함으로 변화가 된 것입니다. 부활의 기쁨과 소망과 능력, 권세가 성도님들 가정 가정 심령 심령마다 넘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멘. 크게 합시다. 아멘. 안 믿는 사람들은 어때요? 열심히 살다가 어떤 사람이 학생이 열심히 달려가는 거야. 하도 열심히 달려가서 잠시, 아니 학생, 학생 어디 그래 달려가나? 도서관에 갑니다. 늦게 가면 자리 없어요. 그 도서관에 뭐 하나? 열심히 공부해야 스카이 대학에 들어가지요. 스카이 대학 들어가면 뭐 하나? 아, 그 나와야 대기업에 들어가죠. 대기업에. 예? 삼성도 들어가고 현대도 들어가고 대기업에 LG도 들어가고 대기업 들어가면 뭐 하나? 아, 그것도 몰라요. 돈 많이 받잖아요. 연봉 받아가 열심히 장가 잘 가야 되잖아요. 장가 이쁜 여자하고 장가 잘 가야지. 그럼 장가 잘 가면 뭐 하나? 애 놓고 열심히 사는 거지요. 진급하고. 그 다음에 뭐 하나? 정년퇴직해야지요. 노후대책하고. 노후대책하면 뭐 하나? 나중에 죽어야죠. 그러니까 열심히 달려가는 게 일직선으로 딱 놓으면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죽고 나면 어떻게 되나? 몰라요. 뭐 누가 죽어봤습니까?
안 믿는 사람 누가 죽어봤냐 그래. 우리는 안 죽어봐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다 알아, 다 알아 우리는. 예, 예. 죽고 나면 영혼과 육신이 분리되고 영혼이 천국으로 올라가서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다가 주님 오실 때 영혼도 데리고 와서 육체까지 다 생명의 부활로 부활해서 질량, 불변의 법칙 뭐 그런 게 있답니다. 뭐 이렇게 우리 주님은 없는 것 가운데서도 이렇게 만드셨잖아요, 우주 만물을. 근데 있는 거 시신을 태우면 연기로 가고 어디로 가고 재로 가고 다 우주 공간에 다 있다가 그 다시 원위치 돼가지고 생명의 부활로 부활하는 거, 질량 불변의 법칙, 그런 거는 그냥 그대로 다 결합만 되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죽어서 4일 동안 4일째 냄새가 나던 나사로, 나사로야 나오노라 하니까 나사로가 배로 독인 채로 막 뛰나온 것처럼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예, 4일째 냄새 나다가도 주님 나오라 그러니까 뛰나와요. 우리 주님은 3일 만에 살아나셨고, 그리고 우리 예수 믿다 돌아가신 분들도 육체는 다 이렇게 장사 지내지만 주님 오실 때 그 영혼을 데리고 와서 육체가 생명의 부활로 부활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나라 소망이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이제 마지막 부활의 기쁨을 전하며 살자. 이 좋은 부활의 기쁨을 전하며 살자. 오늘 성경 말씀 8절, 예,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그저 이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하여 달려갔습니다. 그 달려가서 베드로 사도님, 제자들 보고 사도님들, 예수님이 진짜 살아나셨습니다. 진짜. 우리가 만났습니다. 제자들이 안 믿어요. 엠마오로 두 제자가 내려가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너 기운이 축 빠져가지고 슬픈 가운데 걸어가는 힘도 없이 매가리 없이 걸어간다. 그래서 어떤 사람 옆에 다 갑자기 탁 오더니 그대들이 무슨 그렇게 슬픈 모습으로 갑니까? 왜 그렇게 가느냐 그랬더니, 아, 당신은 근래에 일어났던 일도 모릅니까? 며칠 전에, 3일 전에 우리가 믿던 예수님이 죽었단 말이에요. 우리 힘이 없어 지금 갑니다. 엠마오로. 그러니까 가까운 마을 주막이 있었습니다. 식당 주막이 있었네. 그래서 이제 그 시장하고 그러니까 우리 뭘 좀 먹고 갑시다. 그 예수님은 그냥 지나가려 그러니까, 아, 여기 들어가서 같이 먹읍시다. 저 우리한테 좋은 얘기도 해주셨는데 먹으려고 딱 상을 차려놓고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자기들은 얘기하기를, 야, 그 예수님이네, 예수님. 그 예수님이 구약 성경을 쫙 풀어가지고 설명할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아, 예수님 진짜 살아나셨네. 여인들이 얘기하던 게 진짜네, 진짜요. 그 다시 그냥 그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가지고 제자들을 보고, 베드로 사도님, 요한 사도님, 그 막달라 마리아하고 여인들이 얘기했던 게 진짜입니다. 진짜. 우리도 만났습니다. 우리도. 그랬더니 또 안 믿어, 또 안 믿어. 그 예수님 제자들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문 걸어 잠그고 두려워서 발발 떠는데 주님이 부활의 주님은 문을 걸어 잠궈도 그냥 들어오셔요. 4차원의 변화된 모습은 문을 꽁꽁 걸어 잠궈도 그냥 들어올 수 있어요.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떡도 드시고 음료수도 드시고 가셨어. 그때 누가 없었어요? 도마가 없었네. 도마가 볼일 보러 갔다 왔네. 다른 제자들이 야 도마야, 야 막달라 마리아가 얘기하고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얘기하고 우리가 그 진짜더라 진짜 예수님이 왔다 가셨다리. 그러면 웬만하면 믿어야 되는데 이게 인간으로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도마가 나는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을 만져보고 옆구리에 창자국을 만져보기 전에는 못 믿는다 나는. 8일이 지난 다음에 그때 도마도 있었습니다. 너희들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또 주님이 나타나셔서 바로 하는 말이 도마야 이리 와봐라. 아이고 도마가 의심하는 말을 할 때 예수님이 없었는데 다 아셔요. 그래도 지금 우리가 말 한마디 말 한마디 우리 무슨 마음을 먹는지 앉고 일어서는지 무슨 일을 해도 하나님 다 아신다 이거예요. 전지전능하신 우리 주님이니까 도마가 의심하는 말을 다 알고 계셔가지고 도마야 이리 와봐라. 도마가 갔습니다. 손자국을 못자국을 만져보고 옆구리 만져보면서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우리는 예수님 실제적인 육체의 그 부활하신 모습은 못 봤지만 성경을 통해서 성령의 감동으로 천국과 지옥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성삼위 하나님을 믿고 주님 다시 살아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보지 못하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더 복받은 자들이에요. 이 부활의 사건을 확고하게 믿으시고 부활의 주님을 내 마음 중심에 모시고 부활의 주님을 기쁨으로 전하면서 살 수 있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활의 주님 우리 마음 속에 모시고 저희들이 기쁘게 살고 감사하며 살고 담대하며 살고 이 부활의 주님을 전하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이제 나중에 마지막 천국에 올라가서 황금길을 다니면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 만찬을 아버지 만찬의 자리에 참석하면서 죽음이 없는 천국에서 천년 만년 백억년 천억년 끝도 없이 영원토록 행복하게 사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들만 천국 갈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가족, 친척, 이웃, 친구 다 예수님 믿고 부활의 주님 마음속에 모시고 믿고 구원받고 천당 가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